헝그리앱 티비. 제십일 회 전국 장애학생 e스포츠 대회가 구월 팔일과 구일 양일간 서울 양재동에서 열렸습니다. 전국 장애학생 e스포츠 대회는 게임 사회공헌 사업에 앞장서고 있는 넷마블 게임즈와 국립특수교육원, 한국컨텐츠진흥원이 주최하고 교육부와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하는데요. 온라인과 모바일 게임의 우수한 기능성을 활용해 장애 학생의 정보화 능력을 높이고 건전한 여가 생활 도모와 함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마련되었다고 합니다. 올해는 전국 특수교육정보화대회, 특수교육정보화 컨퍼런스, 특수교육산업홍보전 등 다양한 행사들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장애를 가진 학생들이 정보화 기기를 활용하는 능력을 키우고 정보를 활용해서 사회에 적응하는 능력을 키우고자 하는 데 취지가 있습니다. 또한 일반 학생과 장애 학생들이 함께 참여하는 행사를 통해서 장애 이해력을 높이리라고 봅니다.
게임 종목으로는 마구마구와 모두의 마블, 다함께 붕붕붕 등 넷마블 게임즈의 게임 외에도 프리스타일 투, 팡야, 오델로, 엑스박스 키넥트의 스포츠 육상 등 총 여덟 개 종목에 장애학생, 일반 학생, 학부모 및 특수교사를 포함한 약 천오백 명이 참여해 열띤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에 나와서 같은 또래끼리 게임을 하면서 매우 즐거웠어요. 밤새 친구들과 연습해가지고 이번에 꼭 우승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나오고 싶군요.
특히 올해는 일본과 대만의 장애 학생들도 함께 참가하는 국제 장애학생 초청 e스포츠 교류전도 펼쳐져 장애 학생들이 국경과 신체의 제약을 뛰어넘어 함께 경쟁하고 꿈을 이루는 기회가 제공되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모바일게임 체험존과 장애학생 바리스타관 등 다양한 체험 행사가 함께 열려 흥겨운 축제의 장이 된 전국 장애학생 e스포츠 대회, 장애학생과 함께하는 뜻깊은 행사 내년에도 기대할게요.
승해서 졌지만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승리할게요!
헝그리앱 티비.